최근에 관심 있게 본 부동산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.
네.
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. 전셋값이 10% 떨어지면 3만 2천 가구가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.
음. 네.
많은 언론이 비슷한 제목으로 일제히 보도했는데 굉장히 좀 충격적일 수도 있잖아요. 돈을 못 받을 수 있다.
네.
그래서 출처로 삼았다는 한국은행 보도자료를 좀 살펴봤습니다.
음.
우리나라 임대 가구가 211만 가구로 집계되고 있는데요. 이 중에서 기사에서 강조된 3만 2천 가구는 비율로 1.5% 정도 됩니다.
음.
거꾸로 뒤집어서 말하면 98.5%는 보증금을 돌려줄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.
네. 그러니까 98.5%는 돌려받을 수 있더라도 그러나 1.5%라도 사실은 못 돌려받는다면 만약에 진짜 못 돌려받는 일이 생긴다면 이거 뭐 한 가구여도 사실은 그 가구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큰일이긴 한 거잖아요.
예. 예, 그렇습니다.
그죠? 네.
당사자에게는 당연히 큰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.
그럼요.
그런데 이 한국은행 보고서 내용을 전체적으로 좀 뜯어봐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.
네.
이 보고서 취지와 관련 내용들을 보면 임대 가구의 재무 건전성이 상대적으로 좀 양호하다, 대체로 양호하다.
네.
그래서 전세 가격이 지금도 하락세인데 지금보다 10% 더 떨어지더라도 크게 금융 안정성을 해칠 정도로 위험하지 않다라는 분석입니다.
네.
물론 언론이 이 발표 내용을 그대로 받아쓰는 것도 문제가 있을 겁니다.
음.
보도자료라던가 보고서 내용을 그대로 받아쓰는 것에 문제들이 지난 과거에도 여러 번 지적이 됐는데 문제는 이걸 검증을 하고 또 비판을 하고 뜯어보기보다는 일부 내용만 쏙 뽑아서 좀 위기감을 많이 자극하고 또 불안감을 증폭시킬 수 있는 내용으로 보도가 이뤄졌다라는 부분입니다.
네. 음. 알겠습니다. 왜 이런 기조의 보도들이 자꾸 이어지는 겁니까?
네, 글쎄요. 제가 기사를 직접 쓰지는 않았습니다만 일반적인 경우들에 빗대어서 좀 생각을 해보면요.
네.
통신사가 기사를 쓰면 그것을 그대로 따라 쓰거나 또 아니면 최초 보도한 매체의 표현을 빌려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
예.
또 한편으로는 보도자료 같은 것들이 나오면 아무래도 위험성을 좀 부각하는 언론의 특성도 작용했을 수 있다고 보입니다.
음. 네. 물론 대책을 세우는 거 중요한데 과도하게 위험을 부풀리는 것 또한 문제가 있다라는 시각인 것이죠.
네.
조금 균형을 정확히 잡고 봐야 되는 거니까.
예. 예, 그렇습니다. 어느 정도 흐름도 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. 다만 지금 전반적으로는 위험하지 않다고 전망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좀 많이 가격이 특별히 하락한 지역이라거나 아니면 부채 비율이 높은 임대 가구의 경우에는 주의할 필요가 있다고 봤거든요.
음. 네.
오히려 이런 부분을 좀 집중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알겠습니다. 예. 예. 노지민 기자 오늘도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